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글로벌 시장 성공 노하우 세 번째 영상으로 브랜드 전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아마 브랜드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삼성전자 국내 광고팀에서 처음 브랜드 관련 업무를 시작한 이래 이천 년대 초반 삼성전자 글로벌 마케팅실에서 삼성 글로벌 브랜드 전략 업무를 담당하고 이후 해외 법인에서 실제로 삼성전자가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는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국내 일 등 브랜드를 거쳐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는 생생한 경험을 거의 이십 년 이상에 걸쳐서 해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초기 삼성전자 브랜드 전략이 어떻게 시작되어 국내 일 등 브랜드를 거쳐 어떻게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게 되었는지 살펴보고 이후 인터넷의 발달로 인한 경영 환경의 변화와 글로벌 브랜드의 성공 신화였던 노키아의 패망 이후 브랜드 전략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의 천구백구십 년대 국내 브랜드 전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당시 삼성전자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위상은 아주 미미했습니다. 당시에는 브랜드란 개념이 마케팅에서 그렇게 활발하게 활용되지 않았고 광고를 제작하는 과정에 제품의 개별 브랜드와 pet name을 통해 광고 크리에이티브를 차별화하고 광고 효과를 제고하는 데 브랜드를 활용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브랜드 네이밍을 하고 로고 디자인을 하던 업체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는 가전제품의 국내 광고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신제품의 출시 때마다 티비 광고 등을 제작해야 하고 그때의 고민은 기존 제품과의 차별화를 하는 것이었고 제품 기능의 발전이 비슷비슷하여 개별 브랜드나 pet name을 통하여 신제품 광고를 차별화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삼성 따로따로 냉장고 오계절, 삼성 손빨래 세탁기처럼 브랜드 name의 체계가 매우 복잡하고 자주 변경되었으며 이러한 브랜드 name을 광고에 활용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경쟁사들도 비슷하여 신제품 출시 시즌이 되면 가전 삼 사가 경쟁적으로 기능과 관련된 pet name 찾기에 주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품 기능과 관련된 경쟁이 다소 소모전으로 흐르게 되고 무엇인가 브랜드 전략에도 전환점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삼성전자는 제품 기능 중심의 가전제품 시장에서 경쟁을 탈피하여 브랜드 중심으로 가전시장을 재편해보고자 지펠과 파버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런칭하고 경쟁사와 차별에 나서게 됩니다. 다행히도 이러한 새로운 브랜드 전략은 성공적이었고 경쟁사도 디오스, 엑스캔버스 등으로 후발로 시장에 진입하게 되어 국내 가전시장은 프리미엄 브랜드 시장으로 재편되었으며 광고 담당자들도 매번 개별 브랜드와 pet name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삼성전자의 프리미엄 브랜드 전략은 프리미엄 브랜드에 걸맞게 제조사업부 내 제품 자체의 개선과 발전을 가져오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며 삼성전자 제품 개발 방향도 프리미엄 전략으로 방향을 정하게 되는 성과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갈 때 글로벌 브랜드 전략의 핵심도 프리미엄 브랜드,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삼성 브랜드의 정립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삼성전자의 글로벌 브랜드 도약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제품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위상은 미미했으며 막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준비하던 시기였습니다. 따라서 회사 내부적으로 글로벌 마케팅실이라는 조직을 만들고 본격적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삼 년경부터는 엘시디 티비를 비롯하여 본격적으로 제품의 글로벌 런칭을 준비하게 되었고 삼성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하여 많은 글로벌 광고비를 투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브랜드로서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삼성 브랜드의 로고를 교체하고 브랜드 아이덴티티 정립과 글로벌 브랜드 광고 및 티비 휴대폰의 글로벌 제품 광고도 에프씨비, 더블유피피 그룹 등의 글로벌 광고 대행사를 통해 글로벌 런칭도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삼성 브랜드의 낮은 글로벌 인지도가 영업 마케팅에 장애가 된다고 보고 삼성 글로벌 브랜드 인지도 제고가 제일의 목표였, 목표였습니다. 가령 글로벌 브랜드 비보조 인지도 일 퍼센트를 높이기 위해 글로벌 광고비를 얼마나 투자해야 하는가 하는 기준을 가지고 엄청난 광고비를 투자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브랜드로서의 삼성 브랜드의 위상 제고와 함께 소니 대비 엘시디 티비 시장의 선점으로 이천육 년 삼성전자는 티비 제품의 글로벌 일 등을 달성하게 됩니다. 당시 삼성전자의 주력 경쟁사는 소니와 노키아였으며 특히 노키아는 지금의 삼성전자의 위상과 비슷한 인터브랜드 사이 브랜드 랭킹 칠 위권에 있었던 것으로 기-, 기억됩니다. 삼성전자의 최고의 벤치마킹 회사는 노키아였으며 해외 시장에서의 노키아의 위상은 대단했었습니다. 당시 노키아 브랜드 슬로건이었던 Connecting People은 세계 어디를 가도 볼 수 있었으며 브랜드를 넘어 문화로까지 발전되는 단계에 있었다고 기억됩니다.
이런 노키아의 성공도 스마트폰 시장으로 휴대폰 시장이 진화하는 데 소홀히 대응함으로써 이천십이 년 삼성전자의 휴대폰 일 위 자리를 내어주게 되고 삼성전자는 티비와 휴대폰 시장에서 글로벌 일 등의 위상을 달성하게 됩니다. 삼성전자가 티비와 휴대폰 시장에서 글로벌 일 등이 되는 데까지는 기존의 전통적인 브랜드 전략에 유효했다고 생각됩니다. 제품 품질의 개선과 함께 낮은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막대한 광고비를 투자하여 삼성 브랜드 이미지와 제품 품질을 동시에 제고하여 글로벌 일 등을 달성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노키아가 스모-, 스마트폰 시장에서 대처를 잘못하여 삼성전자의 휴대폰 일 등 자리를 내어주고 불과 이, 삼 년 만에 노키아라는 그 대단했던 브랜드가 거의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가장 성공했던 글로벌 브랜드의 대표격이었던 노키아의 패망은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전통적 브랜드 전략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즉, 그동안 엄청난 마케팅 광고비를 투자하여 브랜드 인지도 제고와 브랜드 로열티를 굳건히 구축해 왔다면 설령 하나의 신제품의 런칭에 잘 대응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고객들은 브랜드를 믿고 기다려줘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순간에 그런 훌륭한 브랜드가 망하게 된다고 하면 그동안 왜 노키아는 그렇게 엄청난 광고비와 마케팅비를 투자했는지에 의문이 생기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 당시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 글로벌 시장이 거의 리얼타임으로 업데이트되는 하나의 시장으로 형성된 것도 노키아의 패망이 순식간에 이루어진 한 원인이 되었다고 봅니다. 이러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시공의 간격을 없앤 인터넷의 발전, 그리고 노키아의 패망을, 패망을 거치면서 기업들의 브랜드 전략도 변화의 기로에 직면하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즉, 과거처럼 브랜드를 광고비 등의 투자를 통해 육성하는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그 사업의 성과와 결과로 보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대규모 광고 캠페인을 통하지 않은 샤오미, 코스트코 같은 성공적인 브랜드들도 우리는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브랜드를 광고비 등을 투자하여 의도적, 인위적으로 육성하는 것보다는 제품 자체의 차별성, 컨셉, 비즈니스 모델 등을 통해 다양한 인터넷 채널을 통해 제품 자체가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게 하는 것이 사업의 성공 요인이며, 이러한 사업의 결과가 브랜드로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관리 방향도 이제 브랜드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사전에, 사전에 예방하고 제거하는 compliance적인 측면에서 더 포커스를 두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동안 인터넷의 발달로 우리 기업 경영 환경이 많이 변했습니다. 이제 과거와 같은 삼성전자가 글로벌 일 등 브랜드가 될 때와 같은 전통적인 브랜드 전략에 의한 브랜드 신화는 더 이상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 드림파이브TV 구자익이었습니다.